자, 현재 완료. 요 대목은 시험에 나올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어법 문제로 나올 수 있습니다. 현재 완료 진행. 요것도 잘 알아두시고. 이 완료라고 하는 것은 걸쳐 있다고 했어요. 현재 완료니까 현재까지 걸쳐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현재까지 쭉 걸쳐 있는 거죠. 네. 특히 현재 완료 진행은 현재 진행이랑 비교하면 쉽다 그랬어요. 지금 밖에 비가 내리고 있단 말이야. It is raining. 지금 내리고 있으면 it is raining이죠. 근데 여태까지 3시간째 내리고 있어. It has been raining. 이런 게 바로 어법 문제 출제된다 이거죠. Has been raining. 그죠? 오케이. 좋아요. 그 다음에 과거 시제. 이것도 어법 문제 얼마든지 출제될 수 있습니다. 과거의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지만 역사적인 사실은 무조건 과거로 쓴다. 그리고 어제 뭐 지난 뭐 뭐 얼마 얼마 전에 in 다음에 과거 연도 in those days 그때 당시에 등등 분명한 과거를 나타내는 말은 과거랑 쓴다라고 하는 거죠. 세계 1차 대전 이런 거 조심해야 되겠죠. 그냥 과거로 씁니다. 어떤 학생들은 내가 책으로부터 배웠다. that 이하를. 세계 1차 대전은 1914년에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을 1914년이니까 더 과거니까 had 플러스 PP 아닌가? No, no 아니라는 거죠. 무조건 역사적 사실은 과거로 써라. 자, 그 다음에 넘어가 보시면 과거 진행 그랬습니다. 자, 그리고 Today's quiz도 아주 잘 메꿨네요. Today's quiz. 자, 잘 메꿨습니다. 철저하게 하나하나 따져가면서 연습을 해야 됩니다. 여기 보면은 지구가 태양 주변을 돌고 있다. 이건 뭡니까? 늘 그러는 불변의 사실이잖아. 그래서 현재형을 써야 된다. 앞에가 과거니까 과거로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No. 현재형을 쓴다는 거죠. 오케이. 잘했어요. 오케이. 오늘 단락독해도 아주 잘했습니다. 아주 잘했어요. 네.